안녕하세요. 윤경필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자주 보는 이제 그 유튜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보니까 그 어떤 이제 유튜버 분이 집을 짓고 계시는데, 어 이제 집을 짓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어 시작하신 것 같은데 이 그 내용을 좀 잘 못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계말뚝을 뽑아가지고 한쪽 구석에다가 던져놓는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이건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싶어서 댓글은 좀 남겨놨는데, 근데 일단 타이밍은 좀 늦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이라도 뭐 보존을 해놓으면 다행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집을 짓게 되면 그 경계말뚝을 설치를 하거든요. 도심지나 아니면 그 뭐 시골이나 뭐 이런 곳에 집을 짓게 되면 경계말뚝을 설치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제 비용은 이제 천차만별입니다. 이제 땅이 좀 작으면 좀 적게 들고, 보통 이제 적게는 한 백오십에서 많게는 한 삼사백만 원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땅의 크기에 따라 좀 다릅니다. 일반적인 부지 같으면 한 이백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경계말뚝. 그, 그 지적공사에 신청을 하면 되는데, 이거 건축주 명의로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근데, 어, 보다 보니까 말뚝을 그냥 다 뽑아놔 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아, 저거 저러시면 안 되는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 지금 이제 말뚝을 이제 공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박아 놓으셨는데, 이 말뚝을 뭐 하나에 삼십만 원 뭐 그냥 재미로 얘기하셨겠죠. 그래서 이 말뚝을 사실을 보존을 해야 돼요. 건물을 짓게 되면. 그래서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이 말뚝을 보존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이제 그 이 공사를 하실 때, 음, 그러니까 말뚝 지적공사에서 나와서 이 설치공사를 하거든요. 그 측량기를 갖고 와서 그때 그 지적공사 직원이 말뚝을 설치하는 모습을 영상과 같이 찍어 놓으면 좋습니다. 또 영상과 같이 찍어 놓으시면 좋고, 영상을 찍기가 어려우면 사진을 찍어 놓으시면 좋아요. 그 모습을. 그리고 사진을 찍어 꼭 놓으셔야 되고, 이게 이제 내가 신청해서 하는 건 괜찮지만 이제 나중에 이 토지 경계선 문제로 분쟁이 생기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뚝을 유실을 하면 안 돼요. 어, 공사 중에라도. 그래서 말뚝은 가급적이면 공사가 끝날 때까지, 건물 다 지을 때까지, 만약 건물을 여기다 이렇게 짓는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이 건물에 비교해서 이 위치를 유추할 수 있게 이렇게 보관을 해서 사진을 해놓으면 나중에 옆집하고 혹시 토지 문제로 분쟁을 할 때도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경계 문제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뚝은, 경계 말뚝은 이걸 공사 중에라도 이게 유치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면 이걸 이 둘레에다가 이렇게 뭘 쳐놓기도 해요. 노란색 이렇게 안전 펜스를 이렇게 해서 얘를 보호를 하게 돼 있어요, 보통은. 그래서 이거를 막 뽑아갖고 저쪽에다 던져놓고 뭐 유실되고 이러면 이 측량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보존을 해놓고, 그래도 이거를 유지하기가 어렵다. 그럴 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를 찾을 수 있는, 어, 영상 자료를 꼭 가지고 있어야지 나중에 분쟁 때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 이분들도 지금 이렇게 길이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미리 뽑아둬야 됩니다라고 이렇게 아래 써 있는데, 이거 뽑아두면 안 돼. 뽑, 뽑으면 안 됩니다. 이거 공사 중에라도 얘를 지켜야 돼요. 이거 뽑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다가 이걸 찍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에 말뚝 박힌 자리를 뽑아가지고 여기다 던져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러시면 안 돼요. 제 유튜브를 혹시 보시는 분들은 어, 요런 거 주의하시고, 그래서 요거는 잘 지켜놨다가 나중에 건물이나 이 주변 사진도 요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이게 어딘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맨땅 같은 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건 이제 일반 도시의 건물 지을 때 찍은 거죠. 여기 이제 포인트가 있죠. 여기, 여기 지금 경계점, 대지 경계선이 어디고, 여기 이제 먹줄을 일쪽으로 튀기는지는 모르지만 이 지적공사에서 이렇게 핀을 박아 둡니다. 도심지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시골 같은 데는 이렇게 나무 말뚝으로 이렇게 박아 놓는 경우가 있고, 도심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핀으로 박아 놨습니다. 콘크리트 못으로. 그래서 이런 걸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는 이제 콘크리트 못 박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 자료를 좀 찾아서 좀 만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또 보시는 게 편하니까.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나무 옆에 이렇게 말뚝이 박힌 경우도 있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확, 이 나무가, 나무를 쓸지만 않으면 이 확인이 가능하단 말이죠. 요런 부분. 요런 부분들 꼭, 그래서 꼭 유지를 하셔야 돼요. 말뚝 뽑아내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 이렇게 박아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핀으로. 그래서 이렇게 박아주거나, 그러니까 나대지 맨땅 같은 경우는 아까 나무 말뚝 빨간 걸로 박아놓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영상하고 지적공사 직원이 박는 모습 뭐 이런 걸 같이 찍어 놓으면 좋아요. 위치하고 알 수 있게. 이 경우는 그 요 이 파라펫 요 경계 누가 설치했는지 뭐 옆집 담이겠죠. 요 담 위에 여기에 경계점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요 톡이 살짝 먹었다고 볼 수 있죠. 경계점이. 그래서 요런 거는 확인을 했다가 내 땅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내 땅이 아래쪽이다 그러면 요게 요만큼이 내 땅을 침범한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알고 있다가 이거를 임의로 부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협의를 봐야 돼요. 임의로 훼손을 하게 되면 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요거를 위치를 확인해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 자, 이거는 여기 이제 이게 멀리서 보면 여기 포인트가 있잖아요. 사진을 찍는 요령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여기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어디에 떨어졌는지 이렇게 정확하게 딱 이렇게 같이 표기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확대해서도 찍고 멀리서도 찍고 저 부분이 어딘지. 여기 크랙이 살짝 가 있단 말입니다.
크랙이. 그 여기 보면 여기 살짝 크랙 가 있죠. 요 부분 먹 때려 놓은데 요 라인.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경계선이 거의 딱 잘 맞는다는 얘기죠. 그죠? 요런 것들. 그래서 경계 측량을 하실 때는 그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 요, 요렇게, 요런 말뚝, 요렇게 사진을 찍어서, 야, 말뚝이 여, 여, 경계점이 정확히 여기였어. 너랑 나랑 분쟁, 분쟁이 될 게 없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요런 것들. 그래서 이제 사진은 뭐 몇 컷 안 되지만, 어, 제가 이제 좋아하는 영상 그 구독자를 님 보다가 이 말뚝을 이렇게 유실한 걸 보고, 여러분들 절대 말뚝 이렇게 뽑으시면 안 된다. 그걸 좀 오늘 얘기해 드리고 싶었어요. 어. 건축이 이렇게 뭐 건물 짓는 것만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건물을 짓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습니다. 이게 참, 예, 건축이. 그리고 건축가가 지적을 좀 했어야 되는데, 어, 이런 걸 얘기를 안 해주셨던 것 같아요. 내가 뭐 아는 만큼 보인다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공부한 만큼 보입니다. 그 유튜브 같은데 이상한 거 교육 잘못된 것들 보지 마시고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뭐 이런 거 참고해서 보시고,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말뚝이 어디 있는지 애매하단 말이죠. 그럼 이럴 때는 원경하고 근경하고 정확하게 찍어 놓고, 얘는 완전히 깊이 하나 박아놔 놓으셔도 돼요. 아예 철근 같은 거 있잖아요. 철근 같은 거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바닥에 박으면 잘 들어가거든요. 그런 걸로 하나 박아 놓으셔도 유실되진 않아요. 이 옆에다가 말뚝이 이렇게 쉽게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요 라인에다가 철근을 한 육십 센티미터 되는 거 공사 때 남은 거 가지고 팍 박아 놓으시면 거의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 표시를 이렇게 말뚝 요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쉽게 유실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아니면 요 상태에서 아예 꽉 더 박아 놓는 거죠. 아예 깊게, 어, 깊게 박아놔서, 어, 이거를, 어, 이 말뚝을 꼭 공사 끝날 때까지 꼭 지키시고, 건물이 옆에 지어진다면 이 위치를 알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나중에 그 옆집에 뭐 땅을 팔거나 뭐 유실하거나 측량을 하실 때 니들 뭐 내 땅을 좀 침범했어 하네 뭐 이런 말이 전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땅을 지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도심지나 이런 야외 같은데 꼭 이런 거를 한번 해서 정확하게 내 땅의 권리를 잘 찾을 수 있었으면 좋-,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아, 집 좀 지으세요, 여러분들. 어?